2주 만에 바다에 왔는데 오늘 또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자, 맛소금 가지고 맛조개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구멍이 없네. 남들이 이렇게 팠던 자리는 구멍들이 없습니다. 여기 구멍 하나 생겼네. 나올려나? 일단 오, 여기 구멍 몇 개 있다. 오, 이건 나오겠다. 오, 구멍 나온다. 오, 자, 나옵니다. 생각보다 아직은 실하진 않은데 한번 이제 왔으니까. 오, 해방조개도 있고. 이건 해방조개 안 크네. 에이, 깨졌나? 깨졌나 보다. 여기 구멍 봐봐, 구멍. 여기 구멍. 여기 구멍, 이거 보세요. 크지? 이런 데는 큰 게 나올 것 같아. 구멍이 엄청 커. 그쵸? 올라오죠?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힘 줘. 아, 이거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씨알 괜찮네. 그죠? 오, 물, 아이고, 이거 못 쏜다, 못 쏜다. 여기 있다, 구멍이. 와, 이거 또 씨알 괜찮을 것 같은데? 응. 나온다. 나옵니다. 쑥 들어갔다. 한 번씩 쭉 나와. 여기 있다. 나온다. 아이고. 나왔다. 여기도 나온다. 여기도, 어이구. 씨알이 중간 사이즈네. 중간 사이즈. 중간 사이즈. 여기 또 있네. 여기 구멍이 선명하네. 여기 구멍이 선명해. 나온다. 한번 나와서 얼른 잡았어야 하는데. 그렇지. 생각보다 그렇게 큰 거 같진 않네. 응. 여기도 있다. 여기도. 오, 이쪽이다. 오, 나왔다. 아이고. 나왔다, 나왔다. 비슷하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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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와봐라 좀. 오케이. 아예 잔챙이는 아니고. 이렇게 나올 때 쑥, 쑥.
여기 있다. 이 구멍. 이거 봐. 선명해. 옛날에 잘 나오는데. 이거 나오다 마는 것 봐, 이거. 나온다. 아. 이렇게. 짠. 나온다. 나왔다. 한 번 더. 맛을 보여줘. 오케이. 푹 나올 때 휙 나오게. 자, 세 마리. 딱 맛있는 사이즈입니다. 맛있는 사이즈. 여기도 나온다. 출렁출렁한데 나왔다. 때는 오, 양손 딱. 생각보다 그 씨알 크네. 이거 아이고, 들어. 아이고, 들어온다. 끝에 보인다. 아이고, 작은 방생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응. 여기도 있다. 좀 하네. 저기 나온다. 오케이. 생각보다 괜찮네, 씨알. 이것도 봐. 선명하지. 이렇게 구멍이 크면 나오는 것도 성공률도 높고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응. 나온다. 한번 더 풀어주면 오케이. 나왔다. 사이즈가. 예전에 비해 구멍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사이즈는 괜찮은 편입니다. 얘들 오래되면 몸통이 새카매. 좀 작네. 여기도 있다. 오케이. 작다. 옛날에 이렇게 작은 것들 많았었는데. 여기도 구멍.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봐봐. 오, 크다. 실한데? 좀 나와라. 이 파고 들어가. 좀 괜찮은 것 같아. 아직 크질 않다. 응. 여기도 구멍 있다. 여기도 있습니다. 두 개나 있네. 여기, 여기. 여기도 있다. 여기.
아, 저기는 크진 않네. 그렇지, 한 번 더. 이건 좀 크다. 오, 크다. 자, 이게 힘 안 들이고 맛조개 이렇게 잡는 재미가 있어서 애들 데리고 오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겁니다. 이제 날 따뜻해가지고 해감시키는 게 조금 문제이긴 한데, 조금만 잡아가서 해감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지금 구멍 이렇게 소명 구멍이 있죠. 구멍에다가 맛소금을 적당히 넣고 물이 춤벙출렁 하면서 얘가 올라옵니다. 조금 올라왔을 때 잡으면 꺼질 수 있어서. 네. 아이고, 안 올라오네. 올라와라 좀. 소금값은 해야지. 다다리들이 올라온다. 올라옵니다. 이 끝에 조그마한 게 보이죠? 올라오네. 얼마나 큰가 보자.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자, 봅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어. 잡았습니다. 짠. 중간 크기. 금방 잡았어. 금방. 그 시간 별로 안 걸려. 금세 잡았는데 이렇게만 해도 벌써 한번 끓여가지고 술안주 할만합니다. 장소를 이동해서 맛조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멍이 선명하게 나오는 게 있죠. 여기도 구멍이 있네. 구멍. 네, 구멍 올라옵니다. 이렇게. 아이고, 작다. 방생, 방생, 방생. 이 흙이 부들부들한 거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여기 어제든지 그제든지 호미질을 한대. 그래서 캐서 이렇게 캐도 해방조개는 없는데, 사람들이 맛조개를 잡은 건 아니니까 맛조개는 구멍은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크지가 않네. 응. 해방조개 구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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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 크지? 구멍 얼마나 나올까요? 여기도 구멍 있었네. 구멍 있는지 몰랐는데 덮여져 있었는데 지가 품고 있었어. 올라와, 더 올라와. 오케이, 잘했다. 아, 잘했어. 오, 씨알 좋은데. 어이, 빠졌나? 응.
살아있는 거 같지? 없어, 이거. 없는 거야. 응. 없어. 구멍. 구멍 하나 있다. 두 개 있다. 두 개 있다, 두 개. 오, 뭐가 튀었어. 뭐가 쭉 튀었어. 응. 작은 거, 큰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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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주먹. 여기. 아, 이 각도에 보였는데? 올라와라. 이렇게까지 안 올라오면 철수. 그래도 미련이 남아. 아까 올라왔었는데? 올라오네. 여기 보이는데. 다시 보이는데. 아이고, 시간과의 싸움이었군. 씨알도 괜찮았는데 그렇게 많이 크진 않고. 오늘은 맛조개 캐러 왔었는데 좀 아쉬우니까 해방중에 씨알 좋은 것만 몇 개 갖고 와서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상동. 여기 사람들이 많이 캤나 봐. 씨알 크고 있지? 금방 캔다, 금방. 이만큼 잡았습니다.
많이 나오고 재밌어요.
나는 어떻게 사진기를 캔 게 안 나오네. 아이, 이상하네. 요 판자리요. 요 판자리.
반자리 반자리. 이렇게 많이 나와. <laughs>
큰 거 이렇게 나오지? 예. 보이지? 이렇게.
으쌰, 무거워.
야, 나오지? 야, 봐봐. 이렇게.
어이, 갖고 나갈 일이 깝깝하네.
나온다. 이렇게 캐면 나와. 나오잖아.
조개 씻어가지고 끓여요. 삶아서 벌어지면 꺼내가지고 까서 바구니에다 좀씩 넣고 수돗물 틀고 막 흔들어주면 해감이 잘 돼요. 그 미역국 끓여도 맛있고 부침개 부쳐도 맛있고 해무침도 맛있고. <laughs>
오늘 맛조개 좀 캐봤습니다. 2주 전에 맛조개 캐러 갔었는데 그때는 소금에 거의 반응을 안 했거든요. 근데 지금도 반응도가 높은 건 아닙니다. 원래 오늘 맛조개만 캐려고 했었는데 명주조개가 나오면 또 안 갖고 올 수도 없고 또 욕심이 생겨서 큰 거 위주로 몇 개 골라왔습니다. 맛조개 그 사이즈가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습니다. 옛날에는 맛조개 그 물 있는 데에도 소금 이렇게 치면 나왔는데 오늘은 전혀 그게 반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마른 땅 찾아가지고 몇 개 잡아봤습니다. 떠온 바닷물입니다. 지금 뻘 가라앉아서 맑은 물만 따라서 해감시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구니를 넣는 이유는 중간중간에 한 번씩 흔들어 가지고 이 밑으로 뻘이 빠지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물 주니까 막 뿜어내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뻘도 벌써 뱉어내가지고 이렇게.
4일 전에 혼자 잡았을 때 양하고 둘이 잡았을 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오늘 잠깐 시간 나서 약 1시간 잡았는데 이만큼 잡았습니다. 물때 안 좋은 것 치고는 그래도 수확이 괜찮아서 기분은 좋습니다.